십오 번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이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이분의 파이인 부채꼴 있는데 지금 호 위에 P가 있고 거기서 내린 수선의 발 H, 이렇게 그림에 대한 설명이 쭉쭉쭉 나와 있고 저기 위에 기퉁에 있는 직각삼각형이 F세타가 되는 거고 아래에 있는 게 G세타야. 그럼 결국은 이 극한값 구하려면 F세타하고 G세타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세타를 이용해서 표현하라는 얘기지. 보자. 그래서 여기 각을 이등분 했으니까 편의상 나는 요거를 A라고 한번 해볼게. 요 각을 A. 그럼 여기도 A가 되겠지. 그러죠? 그 다음에 요게 반지름 이야, 이. 물론 얘도 이죠. 반지름이니까. 그래서 이 각이 이에이야. 밑각의 크기가. 그럼 여기도 이에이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를 이에이 마이너스 세타 뭐 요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 그죠? 그러면 지금 나는 F세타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직각삼각형이니까 어, 요렇게 두 변을 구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구하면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것 같지? 그죠? 그러면 요 길이를 어떤 식으로 표현할 거냐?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봤어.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을 한번 이용해 보겠다고. 음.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여기 보자. 여기서부터 이 길이가 얼마지? 요거 혹시 표현할 수 있겠니? 요 길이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이 코사인 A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이거 보인가? 이렇게 직각삼각형 있잖아. 지금 여기 길이가 이야. 그 다음에 여기 각이 이에이야. 그럼 여기 길이가 얼마? 이 코사인 이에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그래서 그러면 에이피의 길이가 얼마다? 이거 두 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에 이렇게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이게 뭐야? 뭐 에이피의 길이 이렇게 구할 수 있다고요? 음, 됐어요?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이 여기 이 연두색 부분 있잖아. 에이에이치 길이도 이 에이피 뭐야? 에이피 코사인 이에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거잖아. 그러죠? 에이피잖아. 이, 이 방법을 또 한번 쓰는 거야. 요거 지금 이렇게 생긴 거 보인가? 지금 이게 에이피잖아. 에이피 코사인 이에이 이렇게. 그래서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네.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어떻게 된다고? 에이피, 에이피가 뭐야? 사 코사인 A잖아. 근데 그거에 코사인 이에이를 곱하니까 제곱. 이게 에이에이치 길이가 되겠다. 됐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변의 길이를 삼각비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방법, 그 방법을 지금 계속 쓰고 있거든. 여기도 한번 써보자. 지금 여기가 A야. 그 다음에 여기가 Q야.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H라고 하면 지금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에이치큐의 길이만 알면 돼. 여기 길이. 그럼 같은 이유로 이 에이치큐라는 길이는 뭐라고 쓸 수 있지? 여기 에이에이치 뭐야? 여기 각이 뭐야? A잖아. 그지? 그러니까 에이에이치 탄젠트 A인 거야. 보인가요? 이 길이 지금 구해놨잖아. 에이피 코사인 이에이라고. 그거에 탄젠트 A 이렇게 곱해주면 돼. 따라서 여기 이 값에다가 탄젠트 A를 곱하라는 얘기야. 그럼 뭐가 돼? 사 코사인 A의 제곱 곱하기 탄젠트 A 이렇게 표현한다고. 됐어요? 아, 이게 지금 잘못됐네요. 이 코사인 A가 아니라 코사인 이에이지는 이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지? 됐어? 여기도 A가 아니네. 이에이야. 여기 이 각을 이용하는 거야, 이번에는. 여기는. 음. 됐어? 지금 이렇게. 그럼 여기가 여기도 이에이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F, F, F 세타의 값은 표현할 수 있겠네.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에이치. 에이에이치가 뭐야? 사 코사인 이에이의 제곱. 그 다음에 높이 에이치큐야. 에이치큐는 얘잖아. 얘잖아요. 그러면 사 코사인 이에이의 제곱 탄젠트 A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 됐어요? 간단하게 계산하면 얘는 약분하니까 이에다가 팔, 바로 코사인 이에이의 네 제곱 탄젠트 A라고 표현할 수가 있네. 이렇게. 어, 선생님 왜 세타로 표현해야 F 세타인데 A라고 표현했나? 물론 이제 바꿀 수도 있어. 이따가. 응? 지금 A하고 세타하고의 관계가 지금 무슨 관계 있지? 이에이하고 세타하고 더하면 뭐가 돼? 그렇지, 이분의 파이죠. 그러니까 충분히 바꿔서 우리가 쓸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두고 지금 또 해야 될 게 이제 G세타야. G세타. G세타는 지금 표현하기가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자. 지금 피에이치는 수선의 발 내렸기 때문에 요 각이 또 뭐가 돼? 이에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지. 엇각이야. 평행하니까 수선의 발 내린 거. 그러면 지금 한번 써보자. 오에스 길이는 쉽게 구할 수 있네. 같은 이유로. 오에스는 뭐야? 이 탄젠트 A. 괜찮은가? 여기서부터 A까지 길이는 이 길이를 이용해서 표현하니까 이 탄젠트 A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떤 이제 여기가 조금 어려운데 여기 길이를 구하든 우리가 여기 알에스를 구하든 해야 되는데 이 오알 요 길이는 뭘 이용할 거냐면 하여튼 표현을 해야 돼. 어떤 식으로 표현할 거냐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지금 길이들이 주어진 게 있어. 음. 보자. 지금 여기서 요 삼각형 보인가? 여기서 사인 법칙 한번 이용해 보자고. 사인 A에 대응하는 변이 오알이야. 그리고 길이가 주어진 게 여기 이야. 따라서 이 각을 표현해야 되는데 이 각은 뭐야? 이 각은 삼 에이야. 왜 삼 에이냐면 지금 여기가 A잖아? 여기가 뭐야? 이 에이지. A하고 이 에이 더하면 삼 에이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사인 삼 에이 분의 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 따라서 오알이라는 길이는 사인 삼 에이 분의 이 사인 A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네. 그러면 이제 두 변과 그 끼임각에 대한 사인 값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G세타에 대한 넓이도 한번 표현해 볼 수 있겠네. 이분의 일 곱하기 오알, 오알은 사인 삼 에이 분의 이 사인 A 지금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곱하기 이 탄젠트 A 사인 이 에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괜찮은가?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이용하는 거야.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임각에 대한 사인 값. 근데 이 에이 마이너스 세타는 뭐라고 바꿀 수 있지? 이 에이 마이너스 세타는 보자. 여기 이걸 이용해 가지고 표현해 보면 뭐 세타로 표현하든 A로 표현하든 한번 해보자. 그럼 세타는 어떻게 되니? 세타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 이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그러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좀 복잡해 보이긴 한데 우리가 바꿀 수 있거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사 에이 지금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그러지? 근데 얘는 뭐야? 아니면 이걸 처음부터 세타로 바꿨어도 되고, 그러면 이 사인 값은 마이너스 붙은 거는 밖으로 마이너스 뺄 수 있지? 뺄 수 있어. 그리고 아니다, 이게 너무 복잡하다. 그럼 세타로 바꿔볼게. 그냥 세타로. 이걸 세타로 바꾸자. 그럼 이에이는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잖아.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서 세타를 빼니까 이분의 파이 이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그럼 얘는 뭘로 바뀌어? 코사인 이 세타로 바꿀 수가 있겠네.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제 이 약분시켜주고, 그지? 그럼 정리해 봅시다. limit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갈 때 F세타. F세타는 팔 코사인 이에이의 네 제곱 탄젠트 A 분의 그 다음에 세타의 네 제곱 곱하기 G세타야. G세타 이거는 분모로 가니까 이 분모에다 적어주자. 사인 삼 에이 분의 이 사인 이 에이 곱하기 탄젠트 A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그죠? 이제 이것만 계산해 주면 돼.
그냥 그냥 사인 사인 이 이가 사인
아, 여기가 이렇게 되겠지. 그럼 A를 이제 계산해 보자. 일단 세타가 영으로 가. 한번 보자. 얘가 지금 어디로 간다고? 영으로 가지. 그럼 A는 어디로 가? 사분의 파이로 가. 느낌 알겠어? A가 세타로 갈 때 A는 사분의 파이로 간다고. 그러면 일단 넣을 수 있는 건 해보자. 여기 sin A는 얼마가 돼? sin 이분의 파이, 이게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지. 그 다음, 그 다음에 탄젠트 A는 일이야, 일. 그 다음에 코사인 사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는 얼마야? 영이죠. 이건 놔두고, 그러면 얘, 얘도 일이야. 그 다음에 사인 사분의 삼 파이는 얼마야? 이분의? 이분의 루트 이. 좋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약분돼서 소거되는 거고, 이는 얘랑 약분시켜주는 거고, 그러므로, 그러면 숫자는 앞으로 빼면 사분의 일 앞으로 나가고, limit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영 플러스로 갈 때, 이 남는 거는 코사인 이에이의 네 제곱 분의 세타의 네 제곱 코사인 이 세타. 근데 코사인 이 세타는 얼마야? 세타 영으로 하니까 일이죠. 어, 이렇게 이것만 이제 계산해 주면 돼. 근데 이에이는 뭐라고 바꿀 수 있다고? 이에이? 그렇지. 이에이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바꿀 수 있지. 그러면 얘가 뭘로 바뀔 수 있냐면 이분의 파이니까 사인으로 바뀔 수 있지. 그죠?
코사인 이에이라는 거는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그러죠?
네.
그럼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사인 세타야. 사인 세타. 즉 사인 세타는 뭐야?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쓰면 되겠잖아, 이게. 그지? 세타분의 x분의 사인 세타가 얼마야? 사인 x가 일이지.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지, 일. 그래서 요 값은 얼마가 된다? 사분의 일이야. k가 사분의 일이라고. 그럼 여기다 백이십을 곱하면 답이 얼마야? 삼십이 되는 거야. 알겠니?